키가 크는 시기는 아이들마다 조금씩 다릅니다. 그렇지만 원인을 찾아 대책을 세우는 것과 마냥 기다리는 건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.
저신장증이란 같은 연령, 같은 성별 또래 아이들 백 명 중에서 키가 작은 순서로 세 번째보다 키가 작은 경우를 말합니다. 성장호르몬 결핍증, 염색체 문제, 골격 자체의 문제 등은 병적인 저신장으로서 치료가 필요합니다. 연간 사 센티미터 미만의 성장 속도를 보이면 성장호르몬 결핍증 확인을 위해 입원하여 성장호르몬 자극검사 등 여러 가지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.
사춘기가 여아 기준 여덟 살, 남아는 아홉 살 전에 시작된 경우 심장과 콩팥, 장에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.
부모님의 키가 작은 편이라면 물려받은 키가 작은 가족성 저신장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가족력뿐만 아니라 만성질환, 성장호르몬 결핍증, 골격계 질환, 갑상샘 질환, 염색체 질환, 그리고 영양상태나 비만, 수면, 운동과 같은 환경적 요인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
성장 호르몬 치료는 성장판이 이미 닫힌 후에는 효과가 없습니다. 성장판이 충분히 남아있는지 확인해서 치료 여부를 결정합니다.
현재 키가 정상 범위를 벗어나 있고 성장 속도가 저하되어 있다면 성장호르몬 치료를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. 대개 만 사 세 이후라면 무난하게 치료를 할 수 있는데, 만약 성장호르몬 결핍증이나 터너 증후군 등을 진단받았다면 진단받은 즉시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.
성장 호르몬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주사로 맞아야 위에서 소화되지 않고 흡수됩니다. 부작용 걱정 또한 치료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겠죠.
병적 저신장의 경우 용량을 지켜 사용하기 때문에 부작용은 거의 없습니다. 일반적으로 주사 부위 멍이나 약간의 출혈, 통증이 가장 흔하며 주사 시작 후 일, 이 개월 내에 일시적인 뇌압 상승에 의한 두통이 발생할 수 있지만 빈도는 많지 않습니다. 이외에도 일시적인 갑상선 기능 저하증, 혈당 상승이 있을 수 있지만 굉장히 드뭅니다.
아이키를 단번에 빨리 키운다는 치료법 한 번쯤 들어보셨죠? 대부분은 검증 안 된 광고일 뿐입니다. 아이키는 미리 검사하고 제때 치료하는 게 최선입니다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